안돼 안돼. 돌아 성규야 돌아.
아이씨.
아니 손도 못해?
한 번 밀었을 때 안 넘어질라 했는데 두 번 밀어서 넘어진 거야.
때려.
잘했지? 잘했지?
간다 붙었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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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발 놓지 마. 기다려. 늦추기만 해. 늦추기만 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가운데 돌아. 가운데 가운데.
자, 이렇게 고! 아, 다 막고만 있어. 아무도 없어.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나이스.
진영아 6분 지났어 6분.
야, 교체.
발 놓지 말고 한 명만 맞춰줘. 오케이.
수고했어. 어? 할 만큼 한 거 같아.
됐어.
퇴근.
놓지 마. 기다려, 기다려. 나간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기다려, 말 놓지 마. 기다려. 다시. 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코너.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붙이게. 사이드. 사이드 붙이게.
그렇지. 선수 만회했어요. 만회했어요.
지금 말 어려운 거 같느냐.
그래야 멋있어 보이지.
알았어. 아니 아까 거 어려웠어요.
말만 되는 것만 해도.
앞까지 마, 앞까지 마.
파울 파울.
준아 싸우지 마. 빨리 빨리 좀 빠져. 크게 보지, 크게. 동규야 돌아 돌아.
오케이.
동규 간다.
아이고. 아, 민규 나이스.
자, 성규야 내려. 좀만 내려.
네.
마무리.
오.
전혀 다치면 안 됩니다.
아니.
적자라고 그냥.
말 안 들어.
적자라고.
엉덩이 보고 차면 엉덩이 보고 차면 엉덩이.
붙여. 여기 골키퍼가
일단 들어가. 창주 안으로 바싹.
역시 나만 때려줘. 야, 상민아 이거.
아, 아니
또 있냐? 아까도 나 때리더니.
그냥 와, 그냥 와. 백해 백.
나가지 마. 좀 더 가.
아,
시간이
아니 안 불렀으면 제대로 때렸을 텐데.
나가지 말라고. 씨, 거기 왜 나가? 씨. 힘들잖아.
아바타인가?
천천히 뛰라고. 그렇지. 힘들잖아.
자, 가운데.
발 뻗지 마.
뒤에 하나 빠졌어요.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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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죽여.
왜 제일 늦게 나와? 제일 먼저 가.
들어가세요.
들어가.
나가지 마. 서, 서, 서.
아, 죄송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늦춰야 돼, 늦춰야 돼. 나이스.
동기를 앞서는 거 아니야. 사람 없으면 들어가지 마.
아, 저기 왜 가, 너?
늦춰줘. 뒤로 이만 빠져.
왜 가?
오케이. 앞에 맞고. 창주 앞에. 앞에 맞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가서 밑으로 밑으로.
이 나왔나 싶기도 하고.
밑에 막아야 돼. 밑에 열리면 안 돼. 밑에 열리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뺏기는 거, 천천히 가.
네, 가운데.
천천히 가, 천천히. 그렇지. 자, 아니야.
1대1이야. 1대1 맞춰. 간다.
연아, 여기 찾아.
끝냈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수비.
자, 내려와. 내려와줘. 숙여, 숙여 딸려오지 마. 딸려오지 마.
됐어, 뛰어.
그렇지.
아! 수비, 수비. 기다려, 기다려.
가져.
기다려.
네가 막고
됐다.
나와, 나와.
됐어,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자, 사람 봐.
오케이, 왼쪽. 됐어, nice, nice. Nice. 앞에만 봐, 앞에만 봐.
아, 정말 나이스.
됐어. 투! 늦었어.
줘야지, 가고나.
떴다. 그렇지. 헤이! 늦춰, 늦춰. 발 놓지 말고. 1대1 가.
반대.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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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손 돌려, 손 돌려. 왼쪽 나. 앞에 봐, 앞에 봐. 앞에만 봐.
가운데가 없어요.
몰렸다, 몰렸다. 가지마, 가지마. 가면 안 돼. 왼쪽 맡아줘. 됐어, 좋아, 좋아, 좋아. 그까지 좋아.
자, 뒤에 쳐줘.
사람만 맡아, 사람만 보내면 안 돼. 헤이.
아이고야.
뛴다. 좋았어, 그렇게.
형, 획패스 하면 안 돼. 획패스 하면 안 돼.
어, 죄송합니다.
앞에, 앞에, 나 오른쪽. 가지마, 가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가면 안 돼. 못 올라와. 어. 저기가 빵꾸나. 안 돼, 괜찮아, 괜찮아. 1대1만 맞춰. 1대1만 맞춰, 1대1만. 그렇지.
아, 나이스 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형주.
안 눌렀어.
괜찮아, 괜찮아, 미안, 미안.
코너.
마무리해야 돼.
나가, 나가.
밖에 아웃, 밖에 아웃, 밖에 아웃.
아, 괜찮아?
형 얼른 뛰어야죠. 힘들어도.
미안해. 너 써도 안 넣었다 그랬어.
일단 찼어, 우리가. 이거 줘야 돼. 아니, 파울이 아니야.
드롭볼.
어.
드롭볼, 드롭볼.
아니, 우리가 줄게요.
아니, 저.
줘, 줘, 줘. 됐어.
오케이, 거기서.
플레이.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 안쪽! 줘! 열렸어!
아이고.
나이스. 수비, 수비, 수비. 아, 코너.
여기 어디야, 이씨. 왜 안 잡아, 여기?
저 공을 잃었어. 볼.
사람을 봐, 사람을.
가세요, 가세요.
신선 저 앞에 보고.
됐다! 오케이!
볼이야?
어, 골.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3점 건가 이제?
그거야, 그거.
한골 넣으면 돼. 한골 넣으면 돼.
어.
괜찮아.
어, 하지 마.
야, 상태 거기.
이거는 이 경기는 전후반이 없는 거야. 그냥 한 경기 한 경기 승부 이거를 최고 많이 한 팀.
아, 그냥 한 게임씩이.
풋살대회는 전후반이 없어.
됐어. 나 뒤에 있어. 가운데 있어.
아까 이겼으면 1승이 되는 거고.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케이. 간다, 뒤에 붙었다. 늦어. 늦었어, 늦었어. 야, 아, 가운데로 갔다. 씨.
오.
내려, 내려, 내려. 위험했어, 위험했어.
파이팅해. 끝까지.
단판 이겨야 돼.
됐다, 강훈이다. 강훈이다. 뒤에 있어.
뒤에 가면 형, 가, 가.
아! 멍청이!
내가 마무리할 거야.
나이스, 나이스.
아, 얼굴을 못 들겠네.
나를 안 잡아서 바로 뺏겨.
응.
혼자 해요.
됐어, 됐어, 됐어.
차!
아,
나이스.